안녕하십니까, 솔리드웍스 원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 설명드릴 부분은 솔리드웍스의 익스플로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의 파트, 어셈블리, 도면 파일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사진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리드웍스의 파트 파일을 생성할 때 부품의 고유 아이디나 저장 위치, 파일 이름 등의 기본 정보들이 생성이 되는데, 이 기본 정보들은 어셈블리를 만들거나 도면을 작성할 때 함께 이동을 하게 됩니다. 모델링 파일을 수정하면 도면도 함께 자동 수정된다거나 파트 파일을 수정하면 어셈블리도 함께 수정되는 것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윈도우 탐색창에서 파트의 이름을 바꾸게 되면 부품의 고유 아이디나 저장 위치나 파일 이름 등의 정보들이 제거가 되면서 이 파트가 사용된 어셈블리 그리고 도면에 연결되는 연결고리들이 이렇게 끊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셈블리나 도면 작업에 따라서 솔리드웍스의 파일 관리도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의 예제를 통해서 오류가 발생하는 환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부품들과 어셈블리 파일이 저장되어 있는 폴더를 열었습니다. 이곳에서 부품 파일의 이름을 임의대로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윈도우즈 탐색창에서 다음과 같이 이름을 바꾸게 되면 어셈블리 파일을 실행했을 때 이러한 오류 메시지가 표시가 됩니다. 즉, 이름이 변경된 부품을 찾거나 아니면 없는 부품을 억제하겠다 라고 표시가 되는데, 자, 이렇게 억제 표시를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어셈블리에 사용된 부품의 이름이 없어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윈도우즈 탐색창에서 부품 파트의 이름을 바꾸게 되면 어셈블리에도 심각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름을 바꾸거나 폴더의 위치를 옮기거나 부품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솔리드웍스의 익스플로러 도구를 사용하면 이러한 문제들을 쉽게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솔리드웍스 익스플로러는 시작 버튼을 눌러서 모든 프로그램 그리고 솔리드웍스 2014 폴더를 실행하시면 다음과 같이 솔리드웍스 익스플로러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솔리드웍스 익스플로러 아이콘이 표시가 되는데 이 부분을 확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면 바탕화면에 솔리드웍스가 설치되어 있는 폴더들이 한꺼번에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즉, 솔리드웍스의 익스플로러를 사용하면 솔리드웍스 파일의 미리 보기나 또는 부품의 속성들을 한꺼번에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어셈블리가 완성되어 있는 폴더를 실행하겠습니다. 그리고 폴더 안에 부품 파트 하나를 임의로 선택해서 이름을 변경할 텐데, 이름을 변경하는 방법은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이름 바꾸기 버튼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름 바꾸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이 부품이 사용된 어셈블리에도 변경할 이름을 그대로 적용하겠다 라는 마크가 같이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다음과 같이 이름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바꾸게 되면 이름을 바꾼 부품이 있고 이 이름을 변경한 부품의 어셈블리에도 함께 적용이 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류 없이 실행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로 고침 버튼을 눌러서 이름이 변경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시고 어셈블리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품은 익스플로러에서 이름을 변경했기 때문에 링크가 끊어져 있지만 익스플로러에서 이름을 변경한 부품은 어셈블리와 연결되어서 적용이 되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익스플로러를 사용하시면 이름을 바꾸거나 위치를 바꾸거나 다른 부품으로 바꿔치기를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부품이 적용되어 있는 어셈블리에도 변경할 이름을 적용시키면서 이름을 바꾸어 주셔야 어셈블리가 깨지거나 틀어지는 것을 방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위치를 변경할 때도 이렇게 적용된 어셈블리에도 함께 적용하면서 위치를 변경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솔리드웍스의 익스플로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저자가 사용하는 팁을 한 가지를 더 설명을 드리자면, 익스플로러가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시고 나면 윈도우즈 탐색창에서도 손쉽게 이름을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단, 직접적으로 부품의 이름을 클릭해서 바꾸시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클릭하시면 솔리드웍스 익스플로러를 사용하는 이름 바꾸기 옵션과 똑같은 옵션이 함께 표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름을 바꾸시면 익스플로러를 실행하지 않아도 윈도우즈 탐색기에서 손쉽게 이름을 변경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솔리드웍스의 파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동안 솔리드웍스 파일의 이름을 바꾸면서 어셈블리가 깨지거나 도면이 깨지는 그런 불편을 겪으셨던 사용자들은 익스플로러 도구를 사용하셔서 어셈블리 모델링의 틀어짐이나 도면 작업의 깨짐을 방지하는 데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